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명학역이고요. 어제 울산에서 올라와서 여기 친구가 있어서 친구를 좀 만나고 이제 지하철 타고 운길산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운길산역. 아침에 안개가 좀 껴있네요. 일단 일기 예보상으로는 되게 오늘 맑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자전거 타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고, 일단 제 자전거는 여기 있답니다. 한번 지하철을 타고 가볼게요. 이게 서울은 지하철만 타도 뭔가 되게 멋진 것 같아요. 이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운길산 바로 옆에 있네요. 일단 밝은 광장. 와, 색이 진짜 엄청 예뻐요, 엄청. 어? 이 푸보? 반대로 간 거예요, 이거? 아씨, 뭐야. 아, 맞네요. 반대로 왔어요. 아? 확실히 수도권에 자전거 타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와, 진짜, 진짜. 일단 이제 밝은 광장에 시작했고요. 이제 북한강 자전거길 한번 네, 달려볼게요. 아, 여기도 지금 시작 풍경이 되게 좋아요. 아, 또 오늘도 안전하게 잘 갔다 오겠습니다. 남양주시의 물의 정원을 지나고 있어요. 와, 진짜 예쁘다. 엄청 예쁘죠? 작은 정자. 와, 이거 잠깐 구경 좀 하다 가야겠어요. 자전거 타다 꽃밭에 정신 팔려가지고.
사진 하나 찍어줄 수 있을까요?
어, 아, 네, 알겠어요.
친구들한테.
아, 꽃밭이 엄청 넓네요, 여기가. 좋다. 일단 이제 진짜 제대로 달려볼게요. 아니, 잠깐 가다가 철새 전망대가 있길래 한번 구경 왔어요. 이거 해보고 싶었거든. 이거 보는 거 보이실란가 모르겠네요. 어, 보인다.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우포늪인 것 같아요. 우포늪. 물이 다 넘쳐가지고. 어우, 그냥 들어가서 시원하겠다. 그냥 지나다 갈게요. 아이고. 이거 봐요. 여기 이쪽 동네 카페가 미쳤는데요? 와, 이제 겁나 예뻐요. 지금 잠깐 uphill 구간이 나왔어요. 어, 단수를 낮춰가지고 굴려줘야겠어요. 아, 다 왔어요. 후. 아, 아, 좋습니다. 근데 이게 확실히 배낭을 메고 오르막길을 오르니까 진짜 허리가 좀 많이 아파요, 이게. 소조령에서도 허리가 진짜 아팠었는데 아까도 그거 올랐다가 지금 허리가 좀 아프네요. 사람들이 배낭을 안 매는 이유가 있다니까. 아유, 아, 지금 말하자마자 uphill이 또 나왔어. 아, 근데 여기 북한역에 뭔가 아직까지 도로 상태는 오천 자전거 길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좀 바닥하고 이런데 요철이 좀 많네요, 이게. 어. 와, 저 앞에 저 버스 보이세요? 와, 뭐야? 겁나 귀여운데요? 와, 내가 이쪽은 기름값이 엄청 비싸네요. 아, 그리고 여기 편의점도 진짜 많아요. 편의점하고 카페가 진짜 겁나 많아서 보급 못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 점 진짜 좋네요. 응? 전 대성리역 저기에 있는 줄 알았는데 그리고 오르막 올라오니까 바로 있네요. 완전 꿀. 아, 아이고. 세트 삼거리 누가 되게 친절하게 수첩에 놔두셨어요. 짠. 아, 좋아. 그래서 경기도 이 층부터 저렇게 다니네요. 아, 여기 진짜 좋다. 자전거 신호등이 너무 귀여워요. 아, 이제 좀 북한강의 모습들이 제대로 보이기 시작하네요. 어딜 가나 수상 레저는 빠지지 않고. 이거 봐요, 건강. 여기는 게이트볼 천국. 지금 시속 삼십이니까 보트가 그래도 빠르겠네요. 한 사십? 어. 아, 지금 청평을 지나는데 예전에 친구들이랑 같이 가평 펜션 놀러 갔을 때 들렸던 할인마트를 지났어요. 여기 진짜 완전 추억이네요. 예전에 왔던 곳들을 하나하나씩 다시 방문하니까 뭔가 아주 느낌이 새로운 것 같아요. 기억도 새록새록 나고. 그 전에 여기에 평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없어졌네요. 저기 앉아가지고 아이스크림 먹고 이랬었는데. 그게 벌써 일 년 전이. 풀 냄새하고 나무 냄새가 너무 좋아요. 풍경도 진짜 예쁘고. 아, 힐링입니다, 힐링. 저 열차 지나가요. 아, 이거 한번 찍고 싶었는데 드디어 지금 아이티엑스 청춘이네요. 자전거 신호등이 너무 귀여워요. 청평에는 에펠탑도 다 있네요. <laughs> 대박. 여기 자전거 쉼터가 있어서 잠깐 커피 한 좀 마시고 갈게요. 커피 맛이 좋네요.
잠깐 커피를 먹는 사이에 해가 완전 떴어요. 아, 이제 앞으로 풍경 진짜 예쁘겠는데요? 자, 주워들은 결과로는 다음 인증센터까지 삼 킬로미터 남았대요. 삼 킬로미터. 가서 도장을 찍으러 보-, 도장을 찍으러 가봅시다. 아야. 와, 이 가평역 가기 한 오 킬로미터 전부터 길이 완전 천국이에요, 천국. 아, 여기도 또 진짜 풍경도 진짜 좋고 도로가 진짜 잘 돼 있네요. 달리기도 편하고. 여기 이제 뭔가 영화에 나올 법한 리틀 포레스트 이런 데 나올 법한 그런 풍경. 경강고 인증센터.
어, 뭐, 한 개 있네, 여자 그지? 삼십 킬로미터 남았다. 아니, 삼십 킬로미터. 지금, 대박이지. 지금 많이 탔어. 사십이 킬로미터.
경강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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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경강교. 아, 이제 삼십 킬로미터 남았어요. 삼십 킬로미터. 저는 춘천에 도착해서 거기서 오리지널 닭갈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진짜 맛집인가 봐요. 자전거 저렇게나 많이 세워두고 사람들이 다 가서 먹네요. 와, 대박. 오, 뭐야. 오, 이거 징그러운데요? 아, 이 지옥이다, 지옥. 위치 선정 진짜 잘해놨네요. 다 걸렸어. 와, 진심으로 여기 진짜 예뻐요. 이거 봐요. 아, 날도 진짜 맑고. 일단 기차 한 대만 딱 지나가주면 이제 완전 사진으로 대박일 텐데. 아, 이게 가평 쪽 와서부터 북한강 자전거 길이 진짜 예뻐지는 것 같아요. 이전까지는 일반 차도하고 연결된 부분이 많고, 여기도 물론 여기도 그렇긴 하지만 주변 경관이 진짜 예뻐요. 반대쪽도 썸네일 사진각. 춘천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신매대교 이십구 점 팔 킬로미터. 아, 진짜 이런 데서 백패킹하면 진짜 최고일 것 같은데. 아, 한번 내려가 볼까? 아, 여기 엄청 예뻐요. 자꾸 하는 말이 예쁘다밖에 없네. 근데 진짜 예뻐요. 아, 여기 폐 카페가 있어요. <laughs> 여기 위에도 폐 철교인 것 같은데요? 여기가 강촌역이라는 곳인데 와, 삼십구 년대에 개통했대요. 우와. 지금 십 년의 폐쇄. 풍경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어. 아, 와, 어떤 벌레가 제 보안경을 치고 갔어요. 아, 진짜 안경 안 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최고, 최고. 어우, 힘들어. 와, 여기 장난 아닌데요? 아니, 저기 위에 하늘, 하늘 케이블카가 있어요. 진짜 완전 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케이블카예요. 그리고 여기가 하중도래요, 하중도. 신매대교까지 팔 점 사 킬로미터 나왔어요. 오, 저건 이제 아,
Why
이야.
I have no idea. 길 쓰는 사람 있어, 십만 원? 없잖아.
이것도 겁나 더러워. 아, 닭갈비 먹으러 갑시다. 대박이죠? 아, 이 춘천 진짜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게 될 도시가 될 것 같아요. 아, 아무튼 이렇게 이번에 북한강 자전거길 잘 끝냈고요. 아, 풍경도 좋아가지고 경치 구경하면서 그렇게 길이도 길지 않아서 한 칠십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그 정도 타가지고 되게 무리도 없었고 진짜 힐링하면서 잘 탄 것 같아요. 아무튼 네, 예쁘네요. 아마 다음은 추석 연휴 때 동해안 자전거길을 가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빨리 가고 동해안 자전거길만 가면 이제 국토종주 그랜드슬램 달성이라서 그래서 빨리 구월 안으로 끝내보고 그렇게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아, 서울 가는 길도 진짜 예쁘다. 아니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가는 곳곳마다 풍경이 진짜 너무 예뻐요. 아, 물론 거의 뭐 사랑에 빠진 수준이에요.
아, 이제 다 됐어요. 아, 아 진짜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개꿀맛. 아, 진짜 너무 예쁘다. I saw you.